천구백이십칠 년생 프랑스 역사학자 로베르 포시아는 평생을 유럽 중세 연구에 바쳤고 이천칠 년 팔십 세에 중세의 사람들이라는 마지막 대작을 남깁니다.
They lived, they suffered, they endured.
그는 글로 남은 사료뿐 아니라 고고학 발굴 결과까지 총동원해 십삼에서 십오 세기 프랑스 중세인의 삶을 생생하게 복원했습니다. 출생과 어린 시절. 중세에도 낙태는 비밀리에 이루어졌고 출산은 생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아이 네 명 중 한 명은 태어나자마자 세상을 떠났고 산모 사망률도 절반에 달했습니다. 쌍둥이는 불륜이나 악마의 개입으로 여겨져 두려움의 대상이었죠. 살아남은 아이는 가족의 일원으로 자라지만 어린이라는 개념은 희미했습니다.
Forgive us our sins and keep the child pure.
단지 덜 자란 어른으로 여겨졌습니다. 교회는 아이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 어른들이 말을 걸거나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금했습니다.
Forgive us our sins.
성장과 식생활.
Eat, lads.
중세 사람들의 주식은 단연 빵이었습니다.
Bread's the gift of God.
가난해도 빵만큼은 빠질 수 없었고 프랑스인은 하루 이 킬로그램 가까이 먹었습니다. 고기는 귀했으며 대부분 삶거나 말린 형태였죠.
Drink this strong today.
그리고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와인이었습니다. 당시 와인은 도수 칠 퍼센트 정도의 백포도주였고 하루 이 리터 가까이 마셨습니다. 결혼과 가정.
By God's grace, I bind thee in holy union.
여성은 보통 십칠 세 무렵 자신보다 열 살 이상 많은 남성과 결혼했습니다. 결혼식은 음악과 잔치로 치러졌고 성직자와 증인이 반드시 참석해야 했습니다.
By God's grace, I bind.
결혼 후 남편은 생계를, 아내는 집안일과 출산을 맡았습니다. 남편의 폭력은 사회적으로 묵인되었고 여성의 외도는 공개적 모욕으로 처벌받았습니다. 가정구조. 당시 농가의 평균 집 크기는 오십 남짓, 큰 방 두 개, 벽난로 하나, 창문도 거의 없었습니다. 부부와 자녀가 함께 사는 형태가 가장 흔했지만 삼촌, 조부모 등 여러 세대가 함께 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노년과 죽음. 중세의 평균 수명은 짧았지만 육십 세 이상 노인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을의 역사와 기억을 지닌 존재로 존경받았습니다. 죽음을 앞두면 사람들은 유언장을 직접 써 남겼고 성직자가 찾아와 마지막 예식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자살은 죄로 여겨져 장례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종종 망자의 손톱이나 머리카락을 보관하며 그리움을 남겼습니다. 죽은 조부모가 손자 앞에 다시 나타난다는 믿음도 널리 퍼졌죠. 중세인들에게 이 세상은 산자와 죽은 자가 완전히 나뉘지 않은 세계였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인생이 태어나면서 죽음까지 이어지는 동안 중세의 사람들은 오늘날과 다르면서도 나 익숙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Eat, lads. Bread's the gift of God.